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존라이프 티비입니다. 어, 얼마 전에 라이브에서 용서에 관한 영상을 찍어주세요 라고 질문 주셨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이 딱 그날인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환경이 좀 달라졌죠, 여러분? 여기는 마을회관입니다. <laughs> 오늘 마을회관에서 요가 수업이 있는 날이어서 어, 시작 전에 시간이 좀 많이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도 없는 이곳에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근데 마이크를 제가 안 들고 와서 조금 울릴 수 있는데 그래도 잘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어, 용서라는 주제가 참 쉬운 주제는 아니에요, 그죠? 음, 과연 어, 우리는 누구를 용서할 수 있을까요? 누구를 용서할까요? 저도 참 이 주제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했었고 그 답을 찾으려고 어, 노력했었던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갑니다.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여러분들께 호오포노포노의 지혜를 알려드리면 여러분의 이해를 가장 돕기에 가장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호오포노포노에서는 어, 우리의 외부에 나타난 것들요, 음, 모두 우리 기억의 재생이라고 합니다. 맞아요. 우리의 외부에 우리가 경험하는 것들은 사실은 우리 내면에 있는 것들이죠. 우리의 내면에 있는 것들이 외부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불편하게 한다라고 느낀다면 그 불편한 감정은 과연 어디서 올라오는 걸까요? 그 사람이 나에게 불편한 걸, 감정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나의 내면에 있는 것들이죠. 우리가 어떤 억울한 일을 당했어요. 그러면 그런 억울한 일에 대한 상황은 물론 그래요. 어, 외부에서 주어진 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에 의해서 억울하다고 느끼고 억울한 감정을 호소하고 억울하다고 생각하는 것들, 그런 것들은 어디에서 기인한 걸까요? 우리 내면에 있는 것들이죠. 음. 그래서 외부에 일어난 것들은 우리 내면에 있는 우리 우니히피리라고 얘기하죠. 우리 잠재의식 안에 있는 기억의 재생이다. 그래서 호오포노포노는 용서하세요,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네 마디 말로 정화를 하세요 라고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죠. 이때 용서요. 음. 우리는 혹시 어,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어떤 불편함을 겪고 있다면 음, 그 사람을 쉽게 용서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내 마음 안에는 그에 대한 억울함, 그리고 어떤 분노, 그리고 그 사람을 원망하는 마음, 여러 가지가 일어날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그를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음, 그럴 때 어, 우리 내면의 것들을 좀 더 들여다보면 좋을 것 같아요. 무슨 이야기냐면 그 안에서 일어난 나의 분노, 억울함, 화, 원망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일어난 그 아이들을 기꺼이 사랑으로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일어나줘서 고맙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것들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과연 내 안에 그러한 것들이 있다라, 있었을 거라고 우리가 평상시에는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내 안에 어, 우리가 어떤 사건, 상황을 통해서 어, 어떤 그 감정들요, 음, 불편한 사건들, 상황들, 그런 것들이 일어났을 때 내 안에 있는 나의 기억들, 내 안에 나의 내면의 것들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것들을 용서해 보는 겁니다. 다, 바깥에 있는 사람들을 용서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용서하는 거죠. 용서는 사실 기꺼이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참 용어에 따라서 어떤 것은 조금 더 받아들이기 쉽고 어떤 것은 조금 더 받아들이기 어렵잖아요. 어, 받아들이고 용서하세요라는 이야기, 받아들이고 사랑하세요라, 사랑으로 받아들이세요라는 말을 할 때 그것이 참 음, 와닿기가 어려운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내면에 그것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제가 했었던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내가 그 내 안의 것들을 스스로 용서하기가 너무 어려운 아주 커다란 것을 만다뜨릴 때는 그것조차 쉽지 않더라고요. 그럴 때는 그때 저는 기도했습니다. 예수님, 이걸 용서해 주세요. <laughs> 이렇게요. 예수님, 제 안의 것을 용서해 주세요. 라고 어, 조금 더 어, 스승에게 그리고 전능한 힘에게 그 용서를 부탁했었던 적도 있습니다. 핵심은요, 내 안의 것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내 안의 기억들, 내 안에 일어난 것들을 우리가 차츰차츰 용서하고 허용하다 보면 이제 우리는 놀랍게도요, 어, 그런 상대를 바라보는 우리 마음들이 달라져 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그리고 상황을 바라보는 나의 마음이 달라져 있음을 알게 되고 세상을 바라보는 나의 마음이 달라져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음. 결국은 이 세상을 경험하고 인식하는 것은 내 안의 것이 투영된 것이죠. 음. 그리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우리는 바깥에 있는 상황, 사람, 뭐 사, 어떤 상황 그런 것들 있잖아요. 현실, 뭐 현실적인 맞부딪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용서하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어 가는 거죠. 그렇게 용서는 자신 안의 것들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자신 안의 것을 받아들이고 사랑으로 허용하는 것이죠.
어, 저의 가장, 저의 사례를 좀 얘기를 해볼까요? 어, 아주 오래전입니다. 십 년도 훨씬 더 넘었는데요. 아마 제 책에 기록돼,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음, 저희 동생이, 어, 뇌출혈로 쓰러졌죠, 갑자기. 그런데 그 사건 안에는 의료사고와 관련된 내용들도 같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의료사고라고 하기에는 그렇고 의료소송의 어떤 문제인 거죠. 음, 동생 쓰러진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담당의와 상, 상담하는 과정에서 어, 그 의사분들도 경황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의 어떤 부주의, 실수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의료소송을 제기했을 때 그분은 사실과 전혀 다른 의사 진술서를 법원에 제출했죠. 그때 저는 굉장히 많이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제 안의 분노를 허용하고 용서하고 놓아주는 것이었어요. 그렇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올라오는 제 안의 분노를 허용하고 용서하는 그 과정들을 지나보내면서 이 상황을 좀 더 담담하게 받아들이게 됐고, 그리고 결국에는 그런, 그런 진술서를 낼 수밖에 없었던 그 의사의 두려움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의사가 매우 안타깝고 측은하게 여겨지기 시작했어요. 물론 그렇다고 제가 소송을 취한 것은 아닙니다. 제가 변호사와 함께 열심히 소송에 임했죠. 결국 결론은 계란으로 바위치기, 소송은 패했습니다. 그러나 그 오랜 거의 뭐 <laughs> 십 년 가까이 진행되는 그 소송의 과정 안에서 그 과정 동안 저는 그 어떤 병원과 의사와 상황과 그런 현실에 일어나는 것들을 원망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내 안에, 내 안에 일어나는, 맞닥뜨리는 그 상황 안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저는 기꺼이 용서했습니다. 그리고 평화로운 마음으로 저는 저의 할 일을 지속해 왔죠. 그렇게 저는 용서를 통해서, 어, 자유로운 마음으로 병원에서 그 의사를 마주칠 때 그 의사를 아주 편안하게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의사는 저의 제 동생과 저를 마주칠 때마다 계속, 어, 피하고 도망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음, 그 마음이 얼마나 불편했을까가 짐작이 됐습니다. 결국 그 마음에 대해서는 그 의사의 몫이긴 하지만요. 그렇게 우리는 내 안의 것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어나야 할 일들은 그 흐름에 맞게끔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저의 지나온 오랜 작업을 통해서 이제 저는 한 가지 확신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외부의 상황이 어렵게 느껴지고 억울하게 느껴지고 힘들게 느껴지는 상황과 사람들을 맞닥뜨린다면 그것은 내 안의 것을 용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는 건요.
그리고 그 용서를 기꺼이 함으로써, 놓아버림으로써 나는 더 자유로 나아갈 수 있고, 그 자유롭게 넓어진 마음으로 상대를 이해하게 되고 상대를 연민으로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상황과 이 현실이 정말 내가 고통스럽고 억울하게 느껴졌었던 그 모든 상황들이 결국에는 뭐냐면 내가 용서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기꺼이 놓아버릴 수 있는 길로 갈 수 있도록 어, 다독이는 음, 신의 은총, 삶의 꿈틀거림, 축복이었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용서는 외부의 상황을 통해서 일어난 내 안의 것들을 기꺼이 용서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용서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용서에 대해서 깊이 이해하게 될 때 이제 용서할 외부의 그 누군가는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자유로워진, 용서를 통해 자유로워진 마음으로 우리는 사랑과 연민의 마음을 그 사람에게 보낼 수 있죠. 그리고 우리는 무의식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과 연민의 마음이 그 사람에게 닿아서 또 그 사람은 그 사람의 길을, 영적 여정을 잘 가는데 어, 도움이 또 되겠죠. 여러분, 그것이 내 삶의 삶을 책임지는 것입니다. 기꺼이 사랑하고 허용하고 용서함으로써 나의 선택의 결과들을 책임지고 포용하는 것이죠. 오늘도 스스로를 용서하고 사랑함으로 자유로 나아가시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